강평대군 TV 좋아요.
또 일 안 하고 어디 갔어? 아, 또 차 만지고 있나? 아이고 참나.
흰색.
거기 차에 있어. 여기 있네, 여기 있어. 아, 또 뭘 열심히 또 하고 있는 거야?
아하, 아, 또 들켰네. 아니, 이게 맨날 타고 다니면, 집에 세워놨는데도 전화가 오잖아. 어디 가냐고. 나는 집에서 쉬고 있는데. 응? 색깔들이 다 똑같아가지고 나만의 차라는 걸 알 수 있게끔 그래피티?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클리어를 좀 까줘야 되니까 사포질을 좀 하고 있어. 해달라고는 하지마. 안 해줄 거야. 나만 할 거야.
혼자 열심히 하세요.
이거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안 보여. 금색 차에다 금색 바르니까.
아니, 은색 차에 은색 바르는 거지. 흰색 해야 되나 그냥?
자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팀 차량들이 대부분 블랙에 포인트 색상을 줘서 있는데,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차량 보시면 얼핏 보면 되게 비슷해요. 그죠? 그래서 집에서 쉬고 있어도 전화가 와요. 어디 가고 있어? 이렇게 빨리 가냐, 뭐 어디 가냐, 캠핑 가냐. 저는 집에서 쉬고 있는데, 그래서 다들 비슷한 차량이라 저만의 차량을 알릴 수 있도록 그래피티를 한번 해봤는데 망친 것 같아요. 남 대표가 공장으로 빨리 갖고 와라, 도색을 다시 해주겠다, 이런 말도 있고, 뭐 팀원들이 뭐 빨리 지워라 이러는데 일단 지우지 않고 타도록 하겠습니다. 요 옆에 운전석에 그래피티 해놓은 차가 광평대군 차량이고요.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광평대군 TV 좋아요.